메타픽션 게임 원샷의 스토리는 진짜 별거 없습니다. 이 세계로 불려온 주인공 니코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여정을 떠나는 것. 이거 그냥 일본 이세계물하고 다를 거 없는 내용이죠. 하지만 원샷의 특이한 점과 매력들은 스토리가 아닌 설정들에서 나옵니다. 주인공 니코는 밀밭이 보이는 어느 마을에서 엄마가 해주는 팬케이크를 먹으며 살다가 어느 날 눈 떠보니 게임 세계에 끌려온 여린아이입니다. 영문도 모른 채 끌려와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얼른 돌아가고 싶은 마음뿐인 그런 아이죠. 이런 아이를 세상의 구원자랍시고 세워놨으니 조력자가 없다면 너무나 힘든 여정이 되겠죠. 그래서 니코, 즉 구원자는 특별한 능력을 얻게 됩니다. 바로 신과 소통할 수 있는 능력, 다시 말해 플레이어와 소통할 수 있는 능력을 부여받아요. 맞습니다. 여기서 플레이어는 신으로서 니코에게 명령을 내리고 니코가 힘들 때 이야기를 들어주며 난관을 헤쳐나가게 되는 겁니다. 니코만이 신과 소통할 수 있다는 설정을 통해 니코를 메타픽션 캐릭터로 만들어버림과 동시에 일반 NPC인 게임세계 사람들에게도 플레이어는 신이라는 형태로 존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일반 NPC들이 니코에게 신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라고 묻는 장면들이 나오니까 말이죠. 이렇게 원샷은 게임 서사 안에 플레이어의 자리를 마련해 두었습니다. 보통의 메타픽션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서사에 끼어든 사람, 외부인 정도로 취급되지 플레이어를 위한 자리는 마련되지 않습니다. 플레이어의 애매한 위치 때문이죠. 플레이어는 언제든지 게임 세상을 종료할 수 있고 존재하지 않게 삭제할 수 있으며 체력, 속도 등 NPC가 모르는 추가적인 사실들을 알 수 있고 주인공을 직간접적으로 조종할 수 있어요. 이런 존재를 설명할 수 있는 자리가 게임 서사 안에 표현되기는 아주 어렵죠. 하지만 원샷은 이러한 존재를 신으로 표현해서 게임 서사 안에 넣어준 것이에요. 전지전능하게 묘사되는 유일신의 느낌보다는 인간보다 조금 더 많은 권능을 가진 정도로 묘사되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신들 정도의 포지션인 것 같아요. 신화 보면 전쟁할 때 신이 내려왔는데도 막 지고 그러잖아. 플레이어도 다양한 행동을 취할 수는 있지만 단숨에 세상을 구하는 건 불가능하니까 말이죠. 이렇게 신이라는 형태로 니코를 도와주게 되는데 별다른 행동 없이도 참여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원래라면 주인공이라는 가면을 쓰고 간접적으로 듣던 칭찬이나 신뢰를 직접적으로 들으니까 당연한 거겠죠. 원샷의 이런 설정들은 메타픽션 게임으로서 완벽합니다. 하지만 여기에 만족하지 않은 개발자는 다른 부분에서도 플레이어의 몰입감을 깨지 않기 위한 노력을 했습니다. 우선 원샷에서는 니코의 원래 세계에 대한 정보를 제한합니다. 니코는 본인의 세계에 살고 있다가 갑작스럽게 이 세계에 끌려온 구원자의 포지션으로 등장하죠. 이런 니코와 니코의 세계는 게임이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것처럼 묘사가 됩니다. 자, 게임 세계에서 보여주는 모든 것들은 결국에 가짜에 불과합니다. 그것을 진짜라고 증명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일이죠. 현실 세계의 사람은 부르면 대답하고 주먹으로 치면 아파하는 등 수많은 상호작용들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코딩해야지만 진짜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겠죠. 그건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게임들은 메타픽션 캐릭터들의 역할이 끝나면 사라지게 만든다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원샷에서는 니코의 세계가 거기에 해당하는 거죠. 니코의 세계는 플레이어가 직접 탐사할 수 없고 니코의 꿈이나 니코가 하는 말을 통해 살짝씩 엿볼 수만 있는 그런 세계입니다. 가상의 공간에 직접 등장시키지 않음으로써 상상력을 통해 실제로 있다고 믿게끔 만드는 거예요. 니코의 세계가 진짜 같아질수록 니코 역시 진실성을 갖게 된다는 건 너무 당연한 논리가 될 거고요. 그리고 원샷은 정말 탁월한 메타픽션 퍼즐과 연출을 보여주었어요. 컴퓨터 문서 폴더에 비밀번호를 넣어둔다든지 이미지 파일을 이용해서 길을 찾는 퍼즐, 혹은 니코가 게임 밖으로 나가 컴퓨터 화면 밖으로 사라지는 연출 등은 메타픽션적인 성질을 강화하는데 아주 주요한 역할을 했죠. 게임 세계와 현실 세계는 이어질 수 없지만 게임 세계와 컴퓨터, 컴퓨터와 현실 세계는 각각의 방법을 통해 이어져 있잖아요. 그 연결고리인 컴퓨터를 통해서 두 세계의 유기적인 연결점을 구축한 거죠. 자, 이런 메타픽션의 요소들은 니코를 다른 NPC들과는 다른 특별한 존재로 만들기에 충분하고 니코에게 훨씬 큰 친밀도를 느낄 수 있게 합니다. 왜 이런 친밀도가 중요했느냐? 게임의 끝에서 플레이어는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기 때문이죠. 잠깐 스포주의를 띄울게요. 결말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앞으로 더한 스포들이 나올 거거든요. 결말 부분에서 플레이어와 니코는 깨닫게 됩니다. 세상과 니코 둘 다 구할 수는 없다는 사실 말이에요. 세상을 구하게 된다면 니코는 영원히 탑에 갇혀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는 운명이고, 니코가 집으로 돌아가게 되면 세상은 멸망하게 되는 것이었죠. 그리고 이 중요한 선택은 플레이어가 직접 하게 됩니다. 게임의 제목에서 나오듯이 원샷, 단 한 번의 기회, 돌이킬 수 없고 번복할 수 없는 단 한 번의 선택은 메타픽션이라는 체제 아래서만 이루어집니다. 다른 게임들은 다시 실행시키거나 게임을 삭제하고 다시 깔면 그만이니까요. 원샷에서는 당연히 게임 엔딩 후에 다시 실행해도, 게임을 삭제했다가 다시 깐다 하더라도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의 결과만 계속 비춰줍니다. 니코를 집에 보냈다면 멸망한 세계를 찾을 수 없다면서 게임이 계속해서 종료되고, 니코를 탑에 가두었다면 환한 세계에서 니코와 처음 만났던 공간을 계속해서 보여줄 뿐이죠. 우리의 주인공 니코는 세계를 구해야 한다는 사명을 등에 업고 있지만 영문도 모른 채 끌려온 이곳이 낯설고 두고 온 부모님이 보고 싶어 울음을 터뜨리는 연약한 소녀일 뿐입니다. 이런 소녀를 세계를 구하기 위해서 희생하는 것이 옳을까요? 니코 한 사람의 희생으로 훨씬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기 때문에 어떤 이유가 되었던 간에 둘 다 구할 수 없는 엔딩은 비극적인 느낌이 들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많은 플레이어들이 진정한 해피엔딩을 요구했죠. 그래서 짜잔! 원샷은 스팀으로 넘어오면서 2회차 플레이가 추가되었습니다. 2회차 플레이에서 니코는 성장합니다. 1회차 게임 내내 플레이어에게 의지하고 심지어 인생을 건 선택마저도 플레이어에게 넘겨버리는 약한 모습에서 벗어나 직접 문제를 해결하러 나서고 큰 위험을 감수하기도 하죠. 그리고 그 모든 위험을 이겨내고 당당하게 해결하여 세상도 구하고 니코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됩니다. 2회차 원샷은 특이하게 이런 니코의 성장을 관찰하는 구조입니다. 주인공의 시점에서 주인공에게 몰입해서 성장의 카타르시스를 느끼는 게 아니라 플레이어의 시점에서 주인공 니코의 성장을 지켜보는 구조인 것이죠. 성장을 다루는 소년만화로 따지자면 성장하는 주인공의 시점이 아니라 주인공과 친한 누군가의 시점으로 주인공의 성장을 지켜보는 그런 느낌이라는 거죠. 이게 되려면 성장을 하는 대상과 관찰하는 사람의 친밀도가 남달라야 합니다. 생판 남이 성장하는 걸 지켜보는 게 재밌을 리가 없으니까 말이죠. 이 게임에서 친밀도는 몇 번을 강조해도 부족하지가 않습니다.
니코의 눈을 한번 볼까요? 플레이할 때 니코의 눈을 보게 되면 플레이어와 계속해서 눈을 맞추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보통 쯔꾸르 게임에서는 느끼지 못하는 감정이죠. 플레이어와 눈을 맞추기 위해서는 눈앞을 보는 게 아니라 눈을 위로 치켜떠야 하는데, 이런 캐릭터는 쯔꾸르 게임에서 쓰기가 너무 어색하죠. 어느 누가 하늘을 쳐다보면서 길을 걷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니코는 하늘을 쳐다보는 것 같기도 그 앞을 보는 것 같기도 한 위아래로 길게 찢어진 눈을 가지게 된 것이죠. 왜? 플레이어와 눈을 맞추기 위해서. 또다시 친밀도죠. 1회차의 엔딩 두 가지 선택지 사이에서 고민하게 만들기 위해서, 2회차에서 니코의 성장에 흐뭇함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엔딩에서 떠난 니코를 추억할 수 있도록 원샷은 게임 전체에 걸쳐서 친밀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 도구 중 하나로 메타픽션을 선택한 거고요. 이 원샷의 메타픽션에 결함이 아주 없는 것은 아닙니다. 여기저기 탐험하며 정답을 찾기 위해 비슷한 행동을 반복해야 하는 퍼즐 쯔꾸르 게임의 특성상 니코는 게임 내내 같은 말을 반복하게 되거든요. 이런 치명적인 한계에도 불구하고 대담하게 메타픽션을 포함한 서사로 한계를 극복한 특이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지금까지 하루의 쉼표 콤무였습니다.